갈지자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어, 영화 스펜서 그리고 주연을 맡았던 크리스틴 스튜어트의 연기에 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데, 어, 먼저 영화의 전체적인 구조에서 제가 이렇게 봤던 것들 좀 얘기하면서 시작할게요. 부제를 뭐라고 썼냐 하면은요, 어, 밑에 있죠. 음, 여러 갈래의 서로들이 서로에게 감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영화를 만드는 재료들끼리 이렇게 인물 간의 관계든 뭐든 공간, 뭐, 어, 음악 이런 것들이 서로 감긴다. 아니 뭐 다른 영화는 안 그래? 그렇죠 뭐. 그냥 그렇다고요. 네. 근데 별나게도 저한테 이게 좀 찝히니까, 윤곽이 나한테 막 와서 다 하니까 좀 강조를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강조한 바를 얘기를 해보려 하는 것이고요. 그 저는 이 영화의 키워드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감긴다. 혹은요, 뭐라 그래야 될까? 교접하다. 교접한다. 그래서 어, 제가 보기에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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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화들, 영화적 인자들, 요소들, 재료들이 상호 어떻게 마주치고 튕기고 감기고 외면하고 붙고 뭐 이런 것을 보는 재미가 저로서는 좀 쏠쏠했어요. 음, 이 영화가 몰랐는데 스펜서 그러니까 알 리가 있나. 그 다이애나 얘기잖아요. 다이애나를 다룬 영화가 많았죠. 음, 대개 이 역사적 인물들을 다룰 때 말이죠. 예, 일반적이고 음, 음, 그 상식적으로 접근하는 어떤 경, 기본적인 경향이 있어요. 어떤 패턴도 있고요. 음, 어떤 거냐, 뭐 외적으로 많이 그 인물을 연구하고, 뭐 머리니 의상이니 걷는 걸음, 걸음걸이라든지 표정 짓는 거라든지 제스처라든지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잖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 이 영화는요, 그걸 좀 뛰어넘어요.
특히 이 스튜어트의 연기를 예전부터 이렇게 좀 제가 좀 추적해온 바인데, 여기에서 좀 스튜어트의 그 묘한 연기, 어, 뭐라 그래야 되나, 내면 연기, 속이 깊은 연기, 이 연기가 일종의 열매를 맺는 듯한 느낌이 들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에서 보면은 한편으로는 다이애나를 보여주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스튜어트 그녀 자신이 아주 구분되면서도 동시에 이 배우의 전략만의 모종의 아주 독특한 방식으로 얽히는, 그래서 뭐 이걸 뭐 제가 이, 이 구분된다는 게 칼로 무 자르듯이 정말 이때는 이거고 이때는 어, 스튜어트 자신이고 이게 아니고요. 믹스가 되는데 그러면서도 그 둘이 다 보일 때가 있고 하나가 보일 때가 있고 이런 식으로 섞여 내려가면서 궁극적으로는 음, 배우 자신이죠. 다이애나를 연기하는 배우 자신의 그 인상이 굉장히 강렬하게 와서 부딪히고, 그게 이렇게 그 전에 했던 스튜어트의 연기를 되짚어보게 만드는 그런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저한테는. 예, 사실 아, 이 영화에서 이런 재미가 있다. 외면적 묘사 뭐 그것도 있겠지만 있죠, 틀림없이. 그러나 그보다는 이렇게 짐작되는 말이죠. 이렇게 상상되고 짐작되는 다이애나가 가진 내적 동요, 아, 그 안에 많은 게 들어있죠. 뭐 감정이든 뭐든 이런 것들을 배우 자신한테 어떻게 전맥시켜 나가면서 주어진 시나리오와 주어진 공간과 주어진 관계들을 풀어가느냐, 요걸 지켜보는 재미가 아까 했던 표현으로 쏠쏠했다 이 말입니다. 사실요, 이 내적 상태라든지 내면 연기 운운하는데 내면을 연기할 수 있나요? 내가 해석을 했다 칩시다. 이런 감정을 알았어. 그거 연기되나요? 저는 안 된다고. 내면은 연기의 대상이 아니죠. 저는 그렇게 보는데 글쎄요. 그래서 다이아나가 가지고 있는 내적 상태란 것이 에, 짐작은 가능한데, 그러나 그건 단지 짐작에 지나지 않아서 그 자체가 연기의 요소가 될 리가 없으나, 최소한 짐작에 의한 분위기를 몸을 통해서 좀 이렇게 미리 어, 만들 필요는 있다. 이건 내적 상태가 외면화된 마스크 아니겠습니까? 근데 다 이 크리스틴은 그것을 뭐 일반적인 제스처나 이런 걸로 찾아가지 않았다는 거죠. 어, 그리고 방금 말, 말씀드렸다시피 내면은 상태잖아요. 일종의. 상태는 연기를 할 수 없다는 게 제 주관입니다. 처음에 제가 이 창을 열면서 말도 잘 못하는 게 왜 하려고 그러느냐, 어, 영화를 보면서 할 말이 생겼기 때문에 열었다 그랬고, 연기는 원래부터 좀 할 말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에, 아, 알고 있고 분명한 걸 그러니까 말을 해야 되는 거죠. 어쨌든 연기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참 내가 기분이 이런 데라든지 그걸 어떻게 얘기를 하나? 그래서 다이아나의 에, 내가 시나리오는 안 봤지만 시나리오상에 딱 보이는 게 전체적인 관통선이 있어요. 내면을 짐작하게 해주는. 근데 왜 짐작밖에 못하느냐? 똑부러지게 하나로 정의를 내릴 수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불안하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하고 혼돈스럽고 분노도 일고 향수에 젖고 공포가 일고 사랑, 애정, 거기다 찰스와의 그 한테 당한 어떤 배신감 뭐 이런 거예요. 아, 자기 자식들에 대한 애정과 사랑 뭐 이런 것들 뭐 뒤엉켜 있는데 충분히 이건 짐작이 가능한데 이걸 어떻게 연기하냐고. 오늘 하나를 뽑아서 분노를 연기합니까? 다 엉켜 있다니까 짐작으로. 요 얘기는 그러면 어떻게 표현하느냐의 문제가 이제 배우가 감당해야 될 몫이겠는데요. 그게 연기 아니겠어요? 어떻게 하는지 이걸 통해서 연기의 보편적인 어떤 준칙이랄까, 근본이랄까, 이런 것도 뽑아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음, 영화의 전체적 구성을 심플하게 이렇게 단순하게 좀 짚어보는 걸로 끝내겠습니다. 에, 제가 딱 보기에 일 차적으로 공간적 이미지, 이제 공간적 이미지라기보다는요, 어, 공간적 패턴을 보면은 에, 불편한 장소를 제공하는 그 제공지로 이미 알고 그곳으로 들어갔다가 거기서 뛰쳐나오는 거예요. 그게 패턴이에요. 근데 그거를 가만히 좀 더 쪼개서 이미지로 분석을 해보면은 이미지 그 자체를 보면 이렇습니다. 어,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추정으로 이렇게 전제된 거죠. 한꺼번에 뭉뚱그려 보면은 불편합니다. 딱 보여요, 그게. 그래서 심기 불편한 상태란 것이 어떻게 시각화되느냐, 이미지로, 그 시각화된 이미지로 드러나냐. 원래 지금 가는 장소가 원래 자기 어렸을 때 자란 아버지의 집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이제 이 왕실이 크리스마스를 지내기 위해서 그걸로 이동하는데 그 장소가 그렇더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잘 아는 길이고 친숙해야 될 길인데 이상하게 이런 듯이 보여요. 그래서 엉뚱한 데 들어가가지고 어디를 아느냐고 묻기도 하죠. 그리고 마지막에 보이는 게 진입로에 가는데 에, 들판에 딱 보이는 게 허수아비입니다. 허수아비는 나중에 강력한 이미지로 되살아납니다. 좀 다음에 얘기하기로 하고요. 아무튼 예, 불편함을 제공하는 제공 이 그 공간으로 진입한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거기에서 일어나는 의례 절차라는 게 있어요. 왕실의 의례 절차. 여기서 허우적거립니다. 그리고 영화는 주로 이걸 다뤄요. 그러고는 끄트머리에 가서는 아까 얘기했듯이 나오는데 음, 그냥 나온다기보다는 좀 개념상 탈출이 더 맞다. 음, 그간 자기를 옥죄던 왕실 의례의 절차에 따른 의복들 말이죠. 정해진 것들 말이죠. 어, 움직임을 불편하게 만들고 어, 마음이 불편하니까 당연히 움직임도 더 불편해지겠지만 아무튼 어, 그런 것을 벗어 던져버리고 청바지, 진바지를 입고 일상복으로 딱 하고 자기 애들과 함께 케이에프씨로 갑니다. 보통 사람들이 이제 그 공간 속에서요, 자신을 누군지도 잘 알아보지 못하는 차림에 그렇게 뒤섞이면서 케이에프씨에서 햄버거를 준비를 어, 주문을 <clears throat> 해놓고는 이게 뭐 무슨 강인지 모르겠는데 런던에 있는 강이 뭔 강이에요? 겐지스? <laughs> 그건 인도고, 허드슨? 아니지, 그건 뉴욕에 있고, 런던, 런던 강인가? 아무튼 벤치에서 얼굴이 풀리고 여유로워지고 하여튼 뭐 그걸로 끝나는데, 아, 요 감긴다 라는 언어를 나눠놓고 다이애나를 연기하는 스튜어트를 중심으로 해서 심하게 얘기하면 다이애나 자신, 자기가 만든 다이애나하고도 어떻게 연기느냐, 시나리오하고도 어떻게 연기느냐, 공간하고는 또 어떻게 버무려지느냐, 나머지 관계들은 또 어떻게 형성이 되고 있으면서 어, 감기지 않고 되튕겨 나오는 것도 일종의 감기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요. 좀 더 어, 내 나름대로 해몽을 하겠습니다. 오늘 마치겠습니다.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아니 뭐 <clears throat> 그렇다고요. 음, 걱정이 영화를 좀 보려고 하는데 찐맛 없게 만드는 거 아닌가 자꾸 이 생각이 들어서 하면서도 찝찝하네.